주주님 반갑습니다. 김 감독입니다. 자, 올해도 딱 이틀 남았네요. 자, 지금 저녁 10시 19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진짜 이 2025년 끝자락인데 연말이라 다들 마음이 진짜 붕 뜨고 뒤숭숭 하실 거라고 생각 듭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도 차트를 보게 되면 진짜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드디어 5% 오른 상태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다행이죠. 참 다행입니다. 주가가 내려가지 않고 그래도 변동성은 워낙 크긴 합니다. 합니다만 우리 주주님들 진짜 그래서 밤낮 진짜 아유 엄청 설치셨을 것 같아요. 안 봐도 뻔합니다. 자, 그래도 주식을 우리 주주님께서 잘 대응을 하신다면 더 크게 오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런 만큼 우리 주주님 힘내시고요. 저랑 같이 한번 진짜 한번 대응해 보자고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께서 지금 같은 불상사만 일어나지 않는다면, 이것만 일어나지 않는다면 크게 수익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우리 주주님께서 진짜 제가 오늘 10가지 상황별 대응 시나리오를 다 가지고 왔어요, 오늘. 왜냐면 진짜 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만큼 변동성이 큰 종목도 굉장히 드뭅니다. 매일 하루하루가 막 미치겠죠. 자, 급락했다가 급등했다가 급락했다가. 그래서 제가 오늘 급등락할 수 있는 상황별 시나리오를 다 가져왔어요. 이거 보시고 우리 주주님 수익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려도 될까요? 제가 진짜 준비 열심히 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셔서 제가 힘 조금만 보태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 전에 우리 주주 하나만 더 여쭤보고 시작할게요. 자, 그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종목이 너무 좋아서 사실 우리가 주식을 시작했는데 사실은요, 언제 가장 힘들까요? 주식 하시면서 살 때 아니면 팔 때. 사실 이런 게 타이밍이잖아요. 이런 타이밍을 못 잡아가지고 아마 진짜 딱 우리가 왔을 때 팔고 빠지고 잘 해야 되는데 그게 못하는 거잖아요. 자, 이거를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일단 주님 아래 연락처로 캔, 코, 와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고요. 제가요, 장 시작 전, 장중, 그다음 뉴스 관련돼서 나올 때마다, 공시 관련돼 나올 때마다, 종가 마감 후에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아주 그냥 깔끔하게 우리 주주님께 이거보다 더 훨씬 훨씬 몇 배로 더 깔끔하고 신속 정확하게 타이밍 잡아서 이렇게 드립니다. 아시겠죠? 정확하게 드리니까 이런 거 다 받아보셔가지고 어떻게 해서 우리가 제가 타이밍을 잡아 드리는 건지, 어떻게 해서 제가 이 부분에 절대 매도 금지 하면 안 됩니다. 어떤 식으로 사인을 드리는 건지 다 체크해 볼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릴 테니까 10가지 지금 상황별 체크 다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수급 먼저 한번 보고 좀 들어가 보도록 해볼게요. 자, 오늘 우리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급등을 하고 난 다음에 우리가 그 다음에는 우리가 해야 될 요지가 있습니다. 6.9%, 6.9 우리가 올라갔는데, <clears throat> 자, 주가가 다시 반등하면 안 되잖아요. 또 내려가면 안 되잖아요. 이거를 잘 지켜야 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현 상황을 정확하게 직접적으로 알아야 돼요. 자, 우리가 지금 17,540원, 정확하게 18,290원이네요. 그쵸? 18,290원에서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중요한 거는요. 자, 오늘 개인이 자, 무려 249만 4천 주를 매도를 해서 던진 겁니다. 자, 무서우니까 나간 거죠. 자, 그런데 이 물량을 누가 받았나요? 138만 9천 주. 기관이 94만 9천 주를 싹 쓸어 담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핵심이 뭔지 아십니까? 개미들이 겁먹고 던질 때 외인과 기관이 고맙다 하고 밑에서 입 벌리고 다 받아 먹은 거예요. 자, 세력들은요, 지금 방향성을 상방으로 틀기 위해 맷집을 끝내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털리면 나중에 나갈 때 손가락 밟게 됩니다. 절대 절대 흔들리지 말아야 돼요. 개미 털기 이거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다 털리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가 글로벌 항공 방산 수주 확대, 우주 항공 테마 재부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연말, 특히 연말 지금 정부에서 우주항공 관련 예산 집행 소식이 차트에서 강력하게 하방 경직성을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 소식을 들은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18,000원에서 18일 18,000원대가요. 지금 매물 소화 과정을 거치고 거래량 터지면서 들어온 게 지금 돈이 아직 안 나간 거예요. 2차 폭등 이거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무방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자, 급등했을 때 시나리오 5개 드립니다. 자, 급등 5가지. 자, 첫 번째, 우리가 지금 19,000원, 전고점 19,000원, 19,000원을 강한 거래량을 돌파를 하잖아요. 지금 19,000원 돌파했을 때 우리는요, 대응은 강력한 홀딩 전고점 25,000원까지 봐야 됩니다. 자, 무조건 25,000원 상향 조정 갑니다. 자, 그 다음에 뉴스 없이 10% 이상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건요, 세력의 본격 출발인 거예요. 추격 매수는 금물 눌림목 노릴 겁니다. 눌림목. 자, 눌림목 노릴 거고요. 세 번째, 외인들과 기관 동반 200만 주. 200만인데 200만. 자, 200만 주 이상 순매수 시 수익 극대화 구간 진입 익절가 상향 조정 드릴 거예요.
자, 네 번째, 상한가 안착 시 다음날 시초가 확인 후 절반 익절, 나머지 끝까지 무조건 홀딩입니다. 아시겠어요? 자, 다섯 번째, 우주항공 테마 전체가 순환매 돌 때 대장주인 우리 켄코아에 집중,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지 말 것. 오로지 요게 아주 그냥 집중하셔야 됩니다. 켄코아. 곧 나옵니다. 곧 우주 테마 전체가 순환매 돌 때가 나와요. 이때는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5개 드린 겁니다. 더 있지만요. 그 내일 상황이 급변할 때 제가 다시 모든 것은 다시 업데이트 됩니다. 자, 이번에는 거꾸로, 자, 급락 5가지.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가 급락했던 상황들이 너무 많아요. 이거를 체크를 해야 돼요. 그냥 넘어갈 수 없습니다. 자, 급락했을 때 우리가 이것만 잘 잡아도 수익을 여기서도 충분히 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안전하게. 자, 우리가 자, 첫 번째 16,000원 지지선이 깨질 경우, 깨질 수 있습니다. 경험하셨잖아요. 비중은 20% 축소 후에 14,000원 부분까지 재매수 타이밍 노릴 거예요. 아시겠어요? 자, 두 번째, 외인이 갑자기 100만 주 이상 투매할 수가 있습니다. 즉시 관망 5일 이평선 회복 확인 전까지 신규 매수, 자, 신규 매수 금지입니다. 자, 세 번째, 시장 전체가 연말 차익 실현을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이거는 무조건 현금 비중 확보하셔야 돼요. 켄코아는요, 보유 비중만 유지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거래량 없이 질질 끌 때가 있어요. 이상하게 끌 때가 있습니다. 지루하지 마세요. 이거 외인들이 노리는 겁니다. 세력이 개미털기입니다. 무조건 홀딩. 무조건 홀딩입니다. 자, 다섯 번째, 악재 공시가 뜰 때가 있어요. 이러면 큰일 납니다. 이거는요, 무조건 제가 그냥 무조건 바로 대응해 드릴 거예요. 제가 문자 10분 안에 바로 대응 전략 씁니다. 자, 아시겠죠? 자, 시청자 여러분, 그 켄코아는요, 진짜 대응이 어떻게 하는 것에 따라서 진짜 천당과 지옥이 갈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워낙에 등락이 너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것만 활용하시면 됩니다. 등락, 조정, 극조정 들어갔을 때 우리가 대응만 잘하면 수익 더 얻어갈 수 있고요. 남들 지금 다 털리고 있을 때 여러분 털리지 않는 전략 저랑 같이 가자고요. 수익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좀 기다려 주시고 믿어 주시고요. 제 문자 기다려 주세요. 아직도 저한테 문자 안 보내신 분들 내일 엄청나게 털릴 수 있어요. 자, 켄코아라고 문자 주시고요. 자, 이제는 히든 종목. 자, 내년 초 이 히든 종목 바이오 종목입니다. 자, 바이오 종목인데 이거요, 여러분. 내년 초 열풍이 불 때 300% 이상 터질 저평가 바이오 황금주예요, 여러분. 이거요.
임상 3상 결과 임박합니다. 이거 외인 맷집이면 끝났고요. 요거 굉장히 좋은 종목이 될 수 있으니까 요거 받고 싶은 분들은 켄코아 하고 선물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버스 떠나면 그때는 이미 늦어요. 그때 이미 드릴 수도 없습니다. 이미. 그러니까 그러기 전에 먼저 보시라고, 우리 먼저 보시라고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 주주님한테 먼저 우선적으로 제가 공개하는 거예요. 제일 먼저 공개하는 겁니다. 이거 다른 분은 아직 못 봅니다. 그러니까 꼭 받아보시고 꼭 선물하고 켄코아 선물 주시고 받아보셔서 확인하시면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여기까지고요. 내일 결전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연말이라서 엄청나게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진짜 딱 이틀 이거 실패하면요, 우리 주주님들 수익 다 놓칠 수 있어요. 아시겠죠? 지금이 엄청나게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내일 구간 놓치면 수익 다 놓칩니다. 아시겠죠? 내일은 제가 엄청나게 우리 주주님 모니터 진짜 한 6대 돌려가면서 진짜 열심히 준비할 테니까 저랑 같이 수익 만들어 보자고요. 제가 이렇게 도움 드리겠다 말해도 이상하게 까먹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문자를 남겨주시고 제가 문자로만 답변 드릴 테니까 내일은 방송 촬영 못합니다. 아시겠죠? 힘내시고 한번 내일 같이 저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하여튼 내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주주님. 알겠죠? 자, 화이팅 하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